네, 이번 선거를 앞두고 박영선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우리 지역을 찾았습니다. 박 후보는 여권 단일 후보로 서울시장에 도전하게 되는데요.
네, 박 후보는 지역 맞춤형 공약을 발표하며 본격적인 선거전에 나선 모습입니다. 손성혜 기자입니다.
박영선 더불어민주당 서울시장 후보는 지역을 돌며 유권자들의 표심 공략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사 일과 십칠 일 은평 양천을 찾은 박 후보는 지역 대전환을 실현할 적임자는 바로 자신이라고 강조하면서 지역의 교통 인프라 개선을 공약했습니다.
목동선, 신월 당산, 그리고 서부광역철도, 부천 원종에서 홍대, 강북 횡단선, 목동에서 청, 청량리, 이것을 조속히 추진해야 됩니다.
이와 함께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선 조기 추진, 신정 차량기지 이전에 대한 의지도 드러냈습니다. 은평에는 연신내 불광을 이어 제약 클러스터를 구축하고 양천에는 혁신 성장밸리를 만들어 지역 성장 동력으로 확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목동 유수지에 혁신 성장 밸리를 조성하겠습니다. 이 양천에 집약된 도시 기능을 중심으로 구로, 금천구가 삼각으로 이어지는 벤처 스타트업 혁신 밸리 확실하게 박영선 시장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영선 후보는 사월 칠일 보궐선거 전까지 서울 스물다섯 개 자치구 전역을 돌며 지역 맞춤형 공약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손성혜입니다.